우리 옆에 사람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옆에 사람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새 은혜를 받읍시다. 감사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눕시다. 할렐루야. 자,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리라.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리라. 그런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달에는 찰스 플랜시 척핀이라는 세계적인 억만장자가 생을 구십이 세에 달리하는 그러한 아픔을 당한 모습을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찰스 플랜시 척핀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억만장자입니다. 세계적인 어떤 그러한 디, 디에스 플레스 면세점을 공동 창업한 세계적인 면세점 그러한 창업자입니다. 이 사람이 죽으면서 팔십억 달러, 십조 칠천억 달러를 사회에 다 기부하고, 기부하고 생을 마감했어요. 자녀들에게 자기 부인이나 자녀들 다섯 명이 있는데 이십육억 원만 자녀들에게 남기고 모든 유산을 다 사회에다 기부를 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동안에 많은 우리에게 어록을 남겼는데 살아있는 동안 기부하는 것이 훨씬 재미있는 인생이었다. 누가 나에게 행복이 뭐냐고 묻는다면 나는 누구를 위해서 기부할 때 내 인생이 가장 행복했다. 자기 인생의 삶을 돌아볼 때 가장 어느 때가 자기 인생에 행복했느냐? 뭐 많은 부를 이루고 대단한 인생의 삶에 야, 세계적인 억만장자가 됐네요. 그런 소리를 들을 때 자기가 행복한 게 아니라 뭔가를 자기 인생에 계속적으로 나누고 베풀고 섬길 때 자기 인생이 행복했다.
그는 철저한 보수적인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살아갔던 믿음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았고 자기도 그 신앙의 유산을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갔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자기는 시계를 이만 원짜리 이상 시계를 차본 적이 없을 정도로 일만 사천 원짜리 시계를 차고 살았고, 마지막 그가 죽을 때에도 두 칸짜리 방에서 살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얼마든지 좋은 차를 탈 수도 있었어요. 얼마든지 자기 인생의 모든 세계적인 억만장자이기에 자기가 갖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다 가질 수 있었지만, 그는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가난하게 살았지만 이웃을 향하여, 그리고 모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서는 자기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아낌없이 나누고 마지막 순간까지 구십이 세 되도록 멋지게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척 핀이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야, 우리의 인생의 삶도 나눌 때 기쁨이 있구나, 베풀 때 기쁨이 있구나, 이웃을 돌아볼 때 행복하구나 라고 하는 은혜를 같이 한번 누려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무엘하, 사무엘하 칠 장 팔 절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상의 성경의 인물 가운데 다윗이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아마 이 다윗같이 위대한 인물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다윗은 위대한 그러한 지도자였습니다. 통찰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색가이기도 하고 시인이었기도 하고 훌륭한 군인이기도 했어요. 그러나 이런 다윗에게도 수많은 허물이 우리와 같이 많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허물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약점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지도자가 되고 민족의 지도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아름답게 드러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오늘 그 본문의 칠 장 팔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너를 목장 양을 따르는 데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내가 너를 삼았다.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다윗은 그의 인생이 왕족 출신도 아닙니다. 뭐 여러 가지 어떤 종교적인 율법 아래서 공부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목자였어요. 어찌 보면 뭐 하나 그렇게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어느 것 하나 내세울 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 나는 이런 카드를 가지고 있어. 아, 나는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 나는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말할 만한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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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하나 남들 앞에 떳떳하게 드러낼 만한 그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를 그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존귀한 자로 하나님이 들어서 쓰셨을까? 하나님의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를 하나님 선택하시고 그를 부르시고 그를 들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셨을까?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몇 가지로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오늘 그를 향하여 내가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내가 그를 지도자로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에서도 누군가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그의 인생이 달라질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이 사람이 직장에서도 상사가 어, 들어온 어떤 신입사원을 마음에 들기만 해도 좋은 자리로 좋은 자리로 옮겨주기도 하잖아요. 여러분들, 선생님의 마음에 쏙 드는 학생은요, 좋은 곳으로 공부 인도한 길을 받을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오늘 옆에 사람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까? 한번 부드러워요. 너무 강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요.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은요, 길이 열렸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기름 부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높여주셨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명명한 사람은요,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깨닫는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속에 다 같이 한번 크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다. 우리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외모가 출중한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재능이 많은 사람, 남다른 어떤 특별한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지 아니하고 사람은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기도 하고, 아, 그 사람이 얼마나 공부했느냐, 아, 그 사람이 어느 대학을 나왔대, 그 사람이 어느, 어느 아파트에 살아, 그 사람이 어떤 자동차를 타지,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어. 사람은요, 눈에 보이는 대로 그 사람을 판단하기도 하고 눈에 보이는 걸로 그 사람을 존경하기도 하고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겉사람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우리의 속사람을 살피는 하나님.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하나님의 마음에 다윗이 쏙 들었을까? 왜 쏙 들었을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왜 쏙 들었을까? 오늘 이 얘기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때에, 아, 나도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 하나님이 다윗 사울왕을 폐하시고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이대 왕을 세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새의 집에 찾아가서 하나님도 내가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이 가정에서 이스라엘의 이대 왕을 세우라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새가 자기의 다 아들들을 다 꽃가옷을 입히고 다 나름대로 준비해가지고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올 때 그에게 기름 부음을 받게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합니다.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다섯째 아들, 여섯째 아들 다 소개하는데도 사무엘이 기름 부음을 하지 않아. 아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다. 더 없느냐? 예, 여덟째가 있긴 있는데요, 저 들에서 지금 양을 치고 있어요. 아버지도 일곱째 아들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만하면 똘똘하고 이만하면 그래도 그릇이 되고 이만하면 하나님께 쓰임받을 아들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들 하나들 다 오늘 사무엘 선지자 앞을 지나가게 하는데도 하나님이 감동이 오지 않아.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 부음 받을 수 있도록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아. 근데 아, 이 사무엘이 또 말하는 거야. 야, 더 아들이 없느냐? 아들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저 들에서 양을 치고 있어요. 그 아들 데려와라. 그랬더니 다른 아들들은 다 꽃가옷도 입고 나름대로 다 이것저것 다 준비해가지고 있는데 들에서 양을 치던 다윗은요, 준비 안 했어요. 냄새나고 보잘것없는 옷을 입고 오늘 어찌 보면 야, 그 사무엘 앞에 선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강한 감동이 오는 거야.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다. 사무엘이 들에서 치던 다윗을 불러서 그에게 기름 부음을 임하게 하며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하나님이 들어서 쓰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하나님 마음에 쓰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믿음의 그릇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면 돼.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이러한 소원이 있는데, 내가 이러한 꿈이 있는데, 이러한 인생을 살고 싶은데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나의 길을 열어주세요. 나를 존귀한 자로 삼아주세요. 내 인생에 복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하나님이 길을 여셔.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그의 인생을 복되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 존귀하게 하고 그의 인생을 형통하게 하셔. 하나님 마음에 드는.
다윗은 그런 무엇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들었을까 생각해 보면 그는 한마디로 맡은 일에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아버지가 야 오늘 들에 나가서 오늘 양을 쳐라. 형들은 오늘 선지자가 와서 할 일이 있으니까 너는 들에 나가서 양을 쳐. 그랬더니 막내 아들 다윗은요, 아버지의 말에 예 하고 순종해서 들에서 가서 양을 치는 거예요. 다른 자기 형들은 말입니다, 다 옷을 치장하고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그리고 다 나름대로 아주 다 준비해가지고 신이 나 있는데 오늘 다윗은요 들에 나가서 양을 치라는 거예요. 양을 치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다윗이 부모님의 말에 순종하고 성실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다윗과 같이 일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나에게 때론 여러 가지 직임이 맡겼잖아요. 때론 주임의 역할도 있고, 때론 여러분들 회장의 역할도 있고, 목자장의 역할도 있고, 권사, 집사, 장로, 목사, 우리에게 직임을 주셨어요. 나에게 하나님 그 직임을 주시면요, 그 직임을 통해서 충성하라고, 헌신하라고, 봉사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직임을 주셨어. 근데 그 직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그 직임을 귀중하게 알고 소중하게 알고, 이 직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이 직임을 통해서 내가 사명을 감당하고, 이 직임을 통해서 내가 성실하게 맡은 바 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우리가 얼마나 하고 있느냐. 우리의 자신을 살펴볼 때 우리는 다윗과 같이 못했음을 발견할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맡은 바 모든 일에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성실하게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성실하게 감당하면. 이번에 미국 메이저리그의 샌디에고의 야구 선수인 김하성이라는 그러한 선수가 한국 선수로는 골든 글러브 수상을 했어요. 수비 선수로서 최고의 위치에 올라가는 그런 상을 받았더라고요. 김하성이라는 야구 선수가. 이분은 부천의 출신인데 부천에서 야탑고등학교를 나오고, 그리고 그가 신체적인 모든 조건이 남보다 우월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회에서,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정말 인정받는 그런 야구 선수가 됐어요.
그의 인터뷰하는 얘기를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자기는 남보다 모든 것들이 탁월하진 않은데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노력하면서 야구를 생각하면서 야구를 했다는 거예요. 야구를 생각하면서 내가 수비선수로 일할, 수비선수로 공을 던질 때 어떻게 내가 빠르게 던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공을 잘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야구공을 어떻게 잘 칠 수 있을까? 늘 자기는요, 야구 생각만 했다는 거예요. 야구 생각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톱자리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영광을 얻었더라고요. 다른 생각하지 아니하고 야구 선수로, 뭐 다른 모든 야구하는 사람, 축구하는 사람들 다 나름대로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지만 노력 플러스 성실이 따르지 아니하면 최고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김하성 선수를 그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서 동양에서 또 골든 글러브 수상을 했던 이치로라는 선수가 있다. 이치로, 일본 선수, 일본. 대단한 사람이도 이 사람도 이치로 선수인데, 이 사람이 일본에서도 칠 년 동안 삼 할대를 쳐서 삼 할. 야구, 야구에서 삼 할대 치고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에 가가지고 십삼 년 동안 십오 년 동안을 삼 할대를 쳤더라고요. 삼 할을 쳤어요. 이 사람도 골든부 수상을 여러 번 했더라고요, 보니까. 뭐 대단한 전설적인 사람이죠, 전설적인 사람. 근데 이 사람도 자기 좌우명을 내가 몇 가지 한번 찾아보니까 중고등학교 때 자기 책상 앞에다가 자기 좌우명이 뭐냐면 집중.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집중. 집중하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좌우명 가운데 하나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자신과의 싸움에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싸움에 승리했기에 최고적인 선수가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 시간도 우리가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한 주간 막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 거룩한 전에 나와서 그냥 뒤퉁뒤퉁 하다가 가면, 우리가 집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전도서 오 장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듣는 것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드리는 것이 봉사하는 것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내 생각대로 헌신하고요, 내 경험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요, 내 판단대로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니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헌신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늘문이 열리고 형통한 자가 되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가 되는데, 하나님 말씀 내가 듣지 아니하면 내 얄팍한 지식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려 그래요. 내 얄팍한 어떤 인간적인 수단 가지고 믿음의 길 걸어가려 그래요. 세상적인 방법 가지고 내가 봉사하려 그래요. 근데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아. 하나님이 합당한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이 마음에 쏙 드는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야. 성경에 나오는 사람의 축복받은 사람은요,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산 거예요. 뭐 많은 일을 하고 대단한 일을 하고 굉장한 일을 하고 대단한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맞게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맞게 신앙생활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 옆에 사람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축복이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복받는 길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오늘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어린아이와 어른의 싸움. 도저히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어요. 백전백패야. 뭐 천 번을 싸워도 이길 수가 없어. 만 번을 싸워도 이길 수가 없어. 그런데 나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비결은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나가노라. 너는 칼과 단창으로 싸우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라고 하면서 가졌던 물맷돌을 골리앗을 향하여 던질 때 다 갑옷을 입어서 어디 하나 무너뜨릴 데가 없는데 숨구녕 하나 있는 갑옷의 조그만 그 공간에 그 물맷돌이 던져져서 골리앗의 이마에 박힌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긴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신앙의 축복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보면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김을 주는 분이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의 가정을 복되게 하고, 여러분들의 사업을 형통하게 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여러분들의 생애를 빛나게 하고, 여러분들을 높여주고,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하고, 여러분들의 지경을 넓혀주고, 여러분들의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는 일을 그 근원이 하나님이셔. 이기게 하시는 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높여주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있어요. 그 하나님. 예전에 제 지방 어느 장로님하고 같이 그 지방 장로님들하고 짧은 일박 이일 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 옆에 윤 장로님이라는 분을 같이 저하고 만나서 같이 옆에 앉아서 어딘가 뭐 어디 먼 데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자기 간증을, 목사님, 저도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저를 높여주셨어요. 그렇게 간증을 하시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이분이 시골에서 정말 소목이고 농사짓고 뭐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이었대요. 그리고 자기 인생에도 뭐 좋은 날이 올까? 야, 이 시골에서 이거 정말 밭, 밭, 밭대기 하나 없고 자기, 자기네 집 농사 질 게 하나도 없고 뭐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데 그 마을, 조그만 마을에 부흥회 때 이분이 참석했다가 은혜를 받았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붙잡아주면 반드시 승리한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붙잡아주면 내가 승리할 수 있다. 이 은혜를 이분이 덧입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 은혜를 덧입고 꿈꾸지 못했던 꿈을 꾸게 되고, 하나님께 주님, 나도 하나님 이 정말 이 소목이고 이 하나님 이거 내가 정말 농사짓는 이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내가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나님 소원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길이 열려서 인천에 오게 되고, 또 누군가의 지인의 소개로 직장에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자기 인생의 삶을 살게 했다는 평범한 얘기 같은데 그 얘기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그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으면 내 인생길이 달라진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으면 내 삶의 열매가 달라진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으면 내 삶의 승리의 길을 걸어간다. 할렐루야. 오늘 저는 성민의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일을 덧입고 봉사하고 사명 감당하고 나에게 주신 직분을, 나에게 주신 사명을 소홀히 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들에서 양을 치던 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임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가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고 영적인 하나님의 능력자가 된 것도 자기의 맡은 직임에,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맡은 직임에 최선을 다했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